나이가 들고 자식들이 출가하게 되면 더 이상 큰 집은 필요 없다 느끼곤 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지금 어디서 살고 계시나요? 우리는 나이에 맞는 곳에서 살아야 하는데요. 아무래도 젊었을 때부터 살던 집에서 쭉 사시는 분들이 많죠? 그런 이유로 아파트에 사시는 분들이 제일 많습니다. 통계적으로도 팔십 퍼센트에 가까운 인원이 전부터 살던 집에서 살고 있다 밝혔는데요. 나이가 들어 자연이 그리워지게 되면 전원 생활을 꿈꾸는 분들도 많습니다. 나이 들어 내가 살게 되는 곳은 은퇴 후 삶에 직결되는 요소이기 때문에 매우 중요한 문제입니다. 아마도 많은 분들이 조용하고 한적한 삶을 바라실 겁니다. 그러나 나이가 들게 되면 내가 싫어도 아프게 되고 병원에 갈 일이 점점 잦아지게 됩니다. 이런 생각을 하다 보면 전원 생활보다는 병원도 많고 마트나 각종 문화시설이 잘 되어 있는 도시에서 쭉 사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생각하게 됩니다. 여러분은 은퇴 후 어디에서 살고 싶으신가요? 사람은 나이가 들면 모험심이 사라지고 안정을 추구하게 됩니다. 그런 이유로 주거로 인한 생활이 바뀌면 적응하기 힘들다는 이유로 이사를 주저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노후를 앞두고 새로운 집을 선택할 때 알아야 할 여섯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열 평 이하 좁은 집은 피해라. 은퇴 후 자녀들은 모두 출가하고 부부끼리 살거나 혼자 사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이때 나는 넓은 집이 필요 없으니 좁은 집으로 가야겠다 결심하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이와 관련해서 정부에서 지원하는 임대주택들도 십 평 전후로 공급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요즘 미니멀 라이프라 해서 많은 짐을 두지 않고 효율적인 공간에서 사는 것이 유행인 것은 맞기도 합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고 주거용으로 살기엔 적합하지 않다는 의견도 많은데요. 짐을 모두 정리하고 살아간다 해도 안정감을 느끼며 살아가기엔 협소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또한 자녀들이 놀러오거나 손자들과 함께 오게 될 경우 좁은 집이라면 방문할 엄두조차 나지 않습니다. 자녀와 손자들이 내 집에 오는 것을 반기지 않는 분들은 없으시겠죠? 그래서 최소한 이십 평대의 집이 적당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집 근처에 은행, 의료, 쇼핑 등 기본적으로 꼭 필요한 매장들이 존재하는 위치에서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는 노인복지관 근처로 선택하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어도 복지관 근처에는 얼씬도 하기 싫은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지금 여러분 주변에 친구도 많고 만날 사람들이 있어서 그렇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나이가 들면 들수록 우리가 사는 곳에서 배움의 기쁨이나 즐거움을 찾기 힘든 것이 사실이죠. 그러다 보니 나이가 들면 복지관에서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선입견을 내려놓으시고 복지관에 대해 알아본다면 정말 좋은 점들이 많은데요. 교육도 시켜주고 돌봄도 있고요. 요즘에 어떤 지역에는 노인 유치원 차량도 다니더라고요. 또한 먹는 것까지 해결이 되는데요. 영양사들이 노력해서 만든 영양가 좋은 식단을 챙겨 먹을 수도 있습니다. 또한 고령화 사회가 계속되는 현상으로 국가 차원에서도 계속해서 지원과 관리가 이어지기 때문에 좋게 생각하면 정말 좋은 혜택들이 많습니다. 재산이 많은 분들이야 당연히 이런 노후 걱정이 없으시겠지만 우리는 그럴 만한 여유는 없는 것이 사실이지요. 조금 부끄럽기도 하지만 유튜브에서만큼은 솔직한 마음으로 보셔도 괜찮습니다. 물가는 계속해서 오르고 친구랑 밥 한 끼 먹는 것도 점점 부담이 됩니다. 그래서 복지관 근처에 사는 것을 추천드리는 것입니다. 부담되지 않는 비용으로 배우고 친구도 사귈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병원이 가까운 곳에 사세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나이가 들면 병원 갈 일이 잦아집니다. 여러분 골든타임이란 말 들어보셨죠? 내 의지대로 병원을 갈 수 있으면 다행이지만 갑작스런 일이 생겼을 때는 골든타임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삼십 분 내에 병원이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적한 곳, 조용한 곳이 노후에 살기 좋은 것은 맞지만 의료 접근성을 생각해야만 하는 나이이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건강 관리를 잘했어도 병원에는 가야 합니다. 자주 가고 덜 가고의 차이일 뿐 나이가 들면 누구나 병원 갈 일이 많아집니다. 그래서 병원에 가까운 곳에 사는 것을 추천드려봤습니다. 네 번째는 자녀와 같이 살지 말고 차라리 근처에 사는 것입니다. 어쩔 수 없이 같이 살아야 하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따로 사는 것을 추천드리는데요. 예를 들어서 사별을 경험한다면 몇십 년간 편안했던 집이 공허하고 쓸쓸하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또한 집이 너무 크면 관리에도 어려움을 겪습니다. 그래서 좁은 데로 이사를 가거나 자녀와 함께 살곤 하는데요. 머리가 크고 성인이 되면 아무리 가족이라도 안 맞는 일들이 있기 마련입니다. 또한 서로 말 못할 고통을 느껴 이럴 거면 차라리 따로 살걸 후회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같이 사느니 그나마 근처에 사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여러분은 며느리와 한 공간에서 지낼 수 있으신가요? 밥 먹을 때 메뉴를 고민하고 서로가 서로를 생각하느라 편안해야 할 공간인 집에서 스트레스를 받는다면 그것만큼 괴로운 일도 없을 겁니다. 그러니 아무리 자녀라고 해도 최소한의 거리를 두고 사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 번째, 산책로 또는 공원이 있는 집을 선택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요즘 삶의 질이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제 먹고 살 걱정은 전보다 덜하는 것이 사실이죠. 그러다 보니 나이가 들어도 운동을 하는 시니어들이 많습니다. 운동을 하기 싫어도 나이가 들면 꼭 하시는 것이 건강 유지의 비결인데요. 노후엔 시간이 상대적으로 여유 있어지기 때문에 집에만 있는 것보다 야외 활동은 꼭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집 주변에 산책만 하더라도 우울증 예방이나 심혈관 건강에도 매우 좋습니다. 아무래도 집에서 가까우면 한 번이라도 더 걷게 되고 나가게 되고 습관화하기 좋기 때문에 더더욱 좋습니다. 여섯 번째는 노후에 살 집은 따로 있다. 우리가 집을 소유하게 되면 재산세, 관리비 등 유지보수에 들어가는 비용이 상당히 많이 생깁니다. 젊어서부터 살아온 집이라면 배관이 노후되어 누수가 있는 등 문제가 생기기 마련입니다. 또한 언젠가는 요양원에 가기 위해 내 집을 팔아야 할 때가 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내 집 시세가 얼만지 항상 예민하게 알고 계시는 것이 좋습니다. 요양원이 아니더라도 갑작스레 병원 신세라도 지게 되면 그에 필요한 돈이 있어야 합니다. 젊어서부터 노후 준비를 잘해둬서 저축한 돈이 많다면 괜찮겠지만 그게 아니라면 내 집을 빠르게 팔아야 할 수도 있습니다. 아무래도 현금성 자산은 많이 모으지 못하는 것이 요즘의 현실이라 혹시나 생길 수 있는 상황에 미리미리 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지금부터라도 저축하는 습관을 가지는 것을 정말 추천드리는데요. 행복한 노후를 위해 저축을 잘 해놔야 합니다. 노후 생활은 현실이기 때문에 최소한의 생활비는 있어야 살아갈 수 있는데요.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최소한의 생활비는 얼마인가요? 한국에서의 적정 생활비는 부부 기준으로 이백칠십칠만 원이라고 정도라고 합니다. 건강을 꾸준히 챙겼다면 이천삼백만 원으로도 생활이 가능합니다. 노후에 이 정도 금액이 확보되어 있는 분들은 위험이 있는 투자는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돈이야 많을수록 좋지만 노후에 투자 실패로 빚을 갚아야 해서 일하시는 분들을 보면 마음이 아픕니다. 제 주위에도 이런 분이 있는데 아무것도 하지 않았으면 그래도 먹고 살 걱정은 없었는데 투자를 잘못해서 일을 하느라 고생하고 있습니다. 투자 실패를 이야기하시며 눈물 흘리는 모습을 보고 저도 덩달아 눈물이 고였는데요. 노후에는 의외로 엄청난 돈이 있는 것보다 가끔 사람들 만나서 커피 한 잔 마시고 등산도 다니고 맛있는 것도 먹을 정도의 돈만 있어도 충분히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고 자식들이 출가하게 되면 더 이상 큰 집은 필요 없다 느끼곤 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지금 어디서 살고 계시나요? 우리는 나이에 맞는 곳에서 살아야 하는데요. 아무래도 젊었을 때부터 살던 집에서 쭉 사시는 분들이 많죠? 그런 이유로 아파트에 사시는 분들이 제일 많습니다. 통계적으로도 팔십 퍼센트에 가까운 인원이 전부터 살던 집에서 살고 있다 밝혔는데요. 나이가 들어 자연이 그리워지게 되면 전원 생활을 꿈꾸는 분들도 많습니다. 나이 들어 내가 살게 되는 곳은 은퇴 후 삶에 직결되는 요소이기 때문에 매우 중요한 문제입니다. 아마도 많은 분들이 조용하고 한적한 삶을 바라실 겁니다. 그러나 나이가 들게 되면 내가 싫어도 아프게 되고 병원에 갈 일이 점점 잦아지게 됩니다. 이런 생각을 하다 보면 전원 생활보다는 병원도 많고 마트나 각종 문화시설이 잘 되어 있는 도시에서 쭉 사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생각하게 됩니다. 여러분은 은퇴 후 어디에서 살고 싶으신가요? 사람은 나이가 들면 모험심이 사라지고 안정을 추구하게 됩니다. 그런 이유로 주거로 인한 생활이 바뀌면 적응하기 힘들다는 이유로 이사를 주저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노후를 앞두고 새로운 집을 선택할 때 알아야 할 여섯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열 평 이하 좁은 집은 피해라. 은퇴 후 자녀들은 모두 출가하고 부부끼리 살거나 혼자 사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이때 나는 넓은 집이 필요 없으니 좁은 집으로 가야겠다 결심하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이와 관련해서 정부에서 지원하는 임대주택들도 십 평 전후로 공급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요즘 미니멀 라이프라 해서 많은 짐을 두지 않고 효율적인 공간에서 사는 것이 유행인 것은 맞기도 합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고 주거용으로 살기엔 적합하지 않다는 의견도 많은데요. 짐을 모두 정리하고 살아간다 해도 안정감을 느끼며 살아가기엔 협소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또한 자녀들이 놀러오거나 손자들과 함께 오게 될 경우 좁은 집이라면 방문할 엄두조차 나지 않습니다. 자녀와 손자들이 내 집에 오는 것을 반기지 않는 분들은 없으시겠죠? 그래서 최소한 이십 평대의 집이 적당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집 근처에 은행, 의료, 쇼핑 등 기본적으로 꼭 필요한 매장들이 존재하는 위치에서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는 노인복지관 근처로 선택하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어도 복지관 근처에는 얼씬도 하기 싫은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지금 여러분 주변에 친구도 많고 만날 사람들이 있어서 그렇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나이가 들면 들수록 우리가 사는 곳에서 배움의 기쁨이나 즐거움을 찾기 힘든 것이 사실이죠. 그러다 보니 나이가 들면 복지관에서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선입견을 내려놓으시고 복지관에 대해 알아본다면 정말 좋은 점들이 많은데요. 교육도 시켜주고 돌봄도 있고요. 요즘에 어떤 지역에는 노인 유치원 차량도 다니더라고요. 또한 먹는 것까지 해결이 되는데요. 영양사들이 노력해서 만든 영양가 좋은 식단을 챙겨 먹을 수도 있습니다. 또한 고령화 사회가 계속되는 현상으로 국가 차원에서도 계속해서 지원과 관리가 이어지기 때문에 좋게 생각하면 정말 좋은 혜택들이 많습니다. 재산이 많은 분들이야 당연히 이런 노후 걱정이 없으시겠지만 우리는 그럴 만한 여유는 없는 것이 사실이지요. 조금 부끄럽기도 하지만 유튜브에서만큼은 솔직한 마음으로 보셔도 괜찮습니다. 물가는 계속해서 오르고 친구랑 밥 한 끼 먹는 것도 점점 부담이 됩니다. 그래서 복지관 근처에 사는 것을 추천드리는 것입니다. 부담되지 않는 비용으로 배우고 친구도 사귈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병원이 가까운 곳에 사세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나이가 들면 병원 갈 일이 잦아집니다. 여러분 골든타임이란 말 들어보셨죠? 내 의지대로 병원을 갈 수 있으면 다행이지만 갑작스런 일이 생겼을 때는 골든타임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삼십 분 내에 병원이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적한 곳, 조용한 곳이 노후에 살기 좋은 것은 맞지만 의료 접근성을 생각해야만 하는 나이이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건강 관리를 잘했어도 병원에는 가야 합니다. 자주 가고 덜 가고의 차이일 뿐 나이가 들면 누구나 병원 갈 일이 많아집니다. 그래서 병원에 가까운 곳에 사는 것을 추천드려봤습니다. 네 번째는 자녀와 같이 살지 말고 차라리 근처에 사는 것입니다. 어쩔 수 없이 같이 살아야 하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따로 사는 것을 추천드리는데요. 예를 들어서 사별을 경험한다면 몇십 년간 편안했던 집이 공허하고 쓸쓸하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또한 집이 너무 크면 관리에도 어려움을 겪습니다. 그래서 좁은 데로 이사를 가거나 자녀와 함께 살곤 하는데요. 머리가 크고 성인이 되면 아무리 가족이라도 안 맞는 일들이 있기 마련입니다. 또한 서로 말 못할 고통을 느껴 이럴 거면 차라리 따로 살걸 후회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같이 사느니 그나마 근처에 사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여러분은 며느리와 한 공간에서 지낼 수 있으신가요? 밥 먹을 때 메뉴를 고민하고 서로가 서로를 생각하느라 편안해야 할 공간인 집에서 스트레스를 받는다면 그것만큼 괴로운 일도 없을 겁니다. 그러니 아무리 자녀라고 해도 최소한의 거리를 두고 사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 번째, 산책로 또는 공원이 있는 집을 선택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요즘 삶의 질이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제 먹고 살 걱정은 전보다 덜하는 것이 사실이죠. 그러다 보니 나이가 들어도 운동을 하는 시니어들이 많습니다. 운동을 하기 싫어도 나이가 들면 꼭 하시는 것이 건강 유지의 비결인데요. 노후엔 시간이 상대적으로 여유 있어지기 때문에 집에만 있는 것보다 야외 활동은 꼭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집 주변에 산책만 하더라도 우울증 예방이나 심혈관 건강에도 매우 좋습니다. 아무래도 집에서 가까우면 한 번이라도 더 걷게 되고 나가게 되고 습관화하기 좋기 때문에 더더욱 좋습니다. 여섯 번째는 노후에 살 집은 따로 있다. 우리가 집을 소유하게 되면 재산세, 관리비 등 유지보수에 들어가는 비용이 상당히 많이 생깁니다. 젊어서부터 살아온 집이라면 배관이 노후되어 누수가 있는 등 문제가 생기기 마련입니다. 또한 언젠가는 요양원에 가기 위해 내 집을 팔아야 할 때가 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내 집 시세가 얼만지 항상 예민하게 알고 계시는 것이 좋습니다. 요양원이 아니더라도 갑작스레 병원 신세라도 지게 되면 그에 필요한 돈이 있어야 합니다. 젊어서부터 노후 준비를 잘해둬서 저축한 돈이 많다면 괜찮겠지만 그게 아니라면 내 집을 빠르게 팔아야 할 수도 있습니다. 아무래도 현금성 자산은 많이 모으지 못하는 것이 요즘의 현실이라 혹시나 생길 수 있는 상황에 미리미리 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지금부터라도 저축하는 습관을 가지는 것을 정말 추천드리는데요. 행복한 노후를 위해 저축을 잘 해놔야 합니다. 노후 생활은 현실이기 때문에 최소한의 생활비는 있어야 살아갈 수 있는데요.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최소한의 생활비는 얼마인가요? 한국에서의 적정 생활비는 부부 기준으로 이백칠십칠만 원이라고 정도라고 합니다. 건강을 꾸준히 챙겼다면 이천삼백만 원으로도 생활이 가능합니다. 노후에 이 정도 금액이 확보되어 있는 분들은 위험이 있는 투자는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돈이야 많을수록 좋지만 노후에 투자 실패로 빚을 갚아야 해서 일하시는 분들을 보면 마음이 아픕니다. 제 주위에도 이런 분이 있는데 아무것도 하지 않았으면 그래도 먹고 살 걱정은 없었는데 투자를 잘못해서 일을 하느라 고생하고 있습니다. 투자 실패를 이야기하시며 눈물 흘리는 모습을 보고 저도 덩달아 눈물이 고였는데요. 노후에는 의외로 엄청난 돈이 있는 것보다 가끔 사람들 만나서 커피 한 잔 마시고 등산도 다니고 맛있는 것도 먹을 정도의 돈만 있어도 충분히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 정도 금액이 준비되어 있지 않더라도 국가에서 고령화 정책으로 일자리나 지원금 등 여러 방면에서 정책이 만들어지고 있으니 지금이라도 다가올 노후를 위해 저축을 하신다면 노후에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오늘 영상을 잘 기억하시고 은퇴 후 행복한 삶을 보내시길 바랍니다.